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이 체포된 가운데 베네수엘라 정부가 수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그림자 준비금을 은밀히 통제해왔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스트리트는 미국 마약 단속국 요원들에 의해 법정에 출두한 마두로 대통령의 체포 소식과 함께 베네수엘라가 약 600억에서 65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그림자 준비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분석이 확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가 보유하고 있는 67만 BTC, 약 620억 달러 규모의 포트폴리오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다만 베네수엘라의 실제 비트코인 지갑 주소나 블록체인 데이터는 아직 공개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수년간 이어진 미국의 경제 제재와 초인플레이션 속에서 암호화폐를 생존 수단으로 사용해왔으며 2018년 마두로가 발행한 국영 암호화폐 페트로 실패 이후 스테이블 코인이 실물 화폐를 대체했습니다. 야당 지도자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는 비트코인은 억압을 뚫고 시민의 부를 지켜낸 인도주의적 자산이라며 향후 민주적 베네수엘라의 공식 준비금으로 전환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 정부가 이 그림자 비트코인을 압류할 경우 단순 매각이 아닌 전략적 비축 형태로 전환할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 사안을 국가 전략자산 관리 차원에서 다룰 계획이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전 세계 금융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